이천이십육 년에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이순신급 KSS-I 잠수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전략적 전력을 한층 강화시켜 줄 차세대 모델로서 기존의 이백구 급과 이백십사 급에서 축적된 기술을 바탕으로 완전히 새롭게 재탄생한 형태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조선 수군의 영웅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정신을 계승해 설계된 이 잠수함은 단순히 수중작전 능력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해상과 수중에서 동시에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진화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형 개량형에서는 최신 전자전 장비, 강력한 소나 성능, 그리고 향상된 수중작전 지속 능력이 돋보인다. 길이 약 칠십 미터, 수중 배수량 약 천오백 톤급으로 설계된 이순신급은 아시아 해역의 다양한 작전에 최적화된 크기를 지니고 있다. 적 함정을 추적하고 무력화시키는 전통적인 역할은 물론 첨단 유도 무기를 활용해 원거리 타격 능력을 확보함으로써 전략적 억제력을 제공한다. 특히 어뢰 발사관 외에도 순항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어 단순히 잠수와 공격에 국한되지 않고 지상 목표물까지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보여준다. 이러한 능력은 주변국과의 해상 균형을 맞추고 한국 해군의 독자적 작전 범위를 크게 확장시킨다. 이 잠수함의 또 다른 특징은 최신형 에이아이피, 공기분류 추진체계를 탑재했다는 점이다. 이는 장기간 잠항 능력을 제공하여 기존 디젤 전기 잠수함보다 훨씬 더 오랜 시간 동안 수중 작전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한다. 단순히 잠항 시간을 늘리는 것에 그치지 않고 적의 탐지망을 피하면서 은밀하게 작전 지역에 접근할 수 있는 능력이 비약적으로 향상된다. 더불어 소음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적의 소나망에 걸릴 확률을 극도로 낮추었고 프로펠러 디자인 또한 유체역학적 최적화가 이루어져 진동과 잡음을 최소화했다. 이로 인해 잠수함은 마치 바다 속의 유령처럼 조용히 움직이며 임무를 수행할 수 있다. 내부 설계에서도 많은 발전이 있었다. 이천이십육 년 형 이순신급은 승조원의 장기 작전을 고려한 생활 환경을 제공하며 공간 활용을 극대화한 모듈형 구조를 도입했다. 고급화된 내장재와 자동화된 관리 시스템을 통해 선내 환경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으며 산소와 이산화탄소 순환 시스템 또한 최신 기술로 업그레이드되어 장기간의 잠항에서도 안전성을 보장한다. 작전실은 대형 디지털 패널과 통합 제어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단 한 명의 지휘관이 전체 상황을 즉시 파악하고 명령을 내릴 수 있다. 첨단 센서와 데이터 융합 시스템은 적 함정, 항공기, 수중 위협까지 동시에 추적하여 전술적 우위를 제공한다. 무장 능력은 기존보다 한 단계 발전하였다. 표준형 중어뢰뿐 아니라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으며 일부 개량형에는 지대지 타격용 순항미사일까지 준비되어 있다. 이는 잠수함이 단순히 해상 전력 균형을 유지하는 수단을 넘어 전략적 억제력을 가진 무기 체계로서 활용될 수 있음을 의미한다.
또한 자율형 무인 잠수정 유유브이를 탑재하여 정찰이나 기뢰 탐색, 심해 감시 등 다목적 임무에 투입할 수 있다. 이로 인해 이순신급은 단순히 잠수함이 아닌 해양 전투체계의 핵심 허브로 자리매김하게 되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네트워크 중심전 개념을 적용한 점도 주목할 만하다. 함정, 항공기, 지상기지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교환하며 적의 움직임을 선제적으로 파악할 수 있다. 이는 단독 작전뿐만 아니라 연합작전에서 막강한 시너지를 발휘하며 위기 상황에서도 즉각적이고 정밀한 대응을 가능하게 한다. 한국형 위성통신 시스템과도 연동되어 전 세계 어느 해역에서도 안정적인 정보 교환이 가능하다. 이 잠수함의 이름이 주는 의미 또한 특별하다. 이순신 장군은 조선 수군을 이끌며 나라를 지킨 위대한 전략가이자 용장이었다. 그의 정신을 계승한 KSS-I 이순신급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국가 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상징적인 존재다. 첨단 기술과 전통적인 군사 정신이 결합된 이 잠수함은 미래 해양 전력의 방향성을 제시하며 한국 해군의 위상을 한 단계 더 높여주고 있다. 결국 이천이십육 이순신급 KSS-I 잠수함은 대한민국이 독자적으로 확보한 기술력, 글로벌 안보 환경 속에서의 전략적 필요, 그리고 자주 국방을 향한 의지가 모두 응축된 결정체라 할 수 있다. 작전 지속 능력, 무장 다양성, 은밀성, 그리고 첨단 네트워크 전투 능력까지 갖춘 이 잠수함은 한국 해군의 핵심 자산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며 미래의 해상 전장에서 그 위력을 발휘하게 될 것이다.